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스탈로치 조영근 선생님입니다. 우리 오늘은요, 비례식과 비례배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비의 성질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그 비의 성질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비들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의 성질을 한번 복습해야 되겠죠? 비의 성질, 우리 한 문장으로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우리 다 같이 얘기해 볼까요? 전항과 후항에 어떤 수를 곱했죠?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이 같더라. 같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이 같더라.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대 오라는 비가 있을 때 양쪽에다가 전항과 후항에 뭐 삼씩 곱해준다고 칩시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은 육 대 십오가 나오는데 요 두 비는 비율이 같더라. 오분의 이고 여기는 십오분의 육인데 약분이 되죠. 약분을 하면은 오분의 이가 됩니다. 요게 비의 성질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많은 문제들도 풀어봤고요. 우리가 왜 이렇게 되는지 눈으로 확인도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비의 성질을 가지고 조금 복잡한 수로 이루어진 비들을 간단한 자연수로 바꿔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여러 가지 복잡한 수들을 세 가지 상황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으면 아마 어렵지 않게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상황은요, 두 가지 수들이 소수로 이루어진 경우예요. 소수로 이루어진 경우.
예를 들면 뭐 이런 수가 있을 수 있겠네요. 영 점 이 대 뭐 일 점 오 이런 비가 있다고 칩시다. 우리가 요거를 지금 비를 보게 되면은 소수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어 좀 수를 다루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연수의 비로 바꿔볼 건데요. 어, 소수에서는 어떤 수를 곱하면 좋을까요? 우리 소수의 나눗셈 뭐 또는 소수의 덧셈 뺄셈 할 때 좀 생각을 해봅시다. 네, 소수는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에 나눗셈 때 배웠듯이 단위수를 곱해주면 좋겠죠. 우리가 여기에 있는 자리값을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소수점을 우리가 뒤로 보내주고 싶어요. 뒤로 보내주기 위해서는 한 칸을 보내기 위해서는 십을 곱해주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십, 백, 천, 만 이런 숫자들이 단위수라는 거 기억나죠? 단위수를 곱해야지 우리가 자리값이 바뀌더라. 우리가 십진법을 쓰고 있기 때문에 십의 배수들을 곱해줘야지 쉽게 자리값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을 한번 곱해줘 보겠습니다. 양쪽에 모두 십을 곱해줘야 되겠죠? 왜냐면 비의 성질을 배웠기 때문에 전항이랑 후항에 똑같은 수를 곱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느냐? 이 대 십오가 되네요. 영 점 이 대 일 점 오랑 이 대 십오는 같은 비율을 가질 겁니다. 우리가 비의 성질을 이용했기 때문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영 점 영사 대 영 점 일칠 요런 소수가 있다면 우리는 몇을 곱하면 될까요? 두 자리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단위수 백을 곱하면 좋겠네요. 곱하기 백. 그러면은 요 수는 사 대 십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소수로 이루어진 비를 바꿀 때는요, 단위수를 곱해주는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단위수를 곱한다. 단위수는 뭐 십이 될 수도 있고요, 백이 될 수도 있고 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단위수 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단위수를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분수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수, 수들이 모두 분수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 두 번째 상황은 분수로 이루어진 경우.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분의 일 대 오분의 일이라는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요거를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양쪽에 있는 분모들을 없애줘야 되겠죠. 우리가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어떤 수를 곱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볼게요.
사도 없애야 되고 오도 없애야 돼요. 그럼 우리 곱하는 수에 사도 들어가 있고 오도 들어가 있으면 좋겠죠? 우리가 이럴 때 생각나는 게 뭐냐? 배수의 개념입니다. 배수 중에서도 공배수를 곱하면 좋겠네요. 사와 오의 공배수는 뭐가 있을까요? 뭐 이십, 사십, 뭐 육십 쭉쭉쭉쭉쭉 나갈 건데, 우리 자연수 중에서도 쉬운 자연수로 바꾸면 좋으니까 가장 작은 공배수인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도록 합시다. 곱하기 이십을 해주면 되겠네요. 양쪽에 똑같이 우리 비의 성질 항상 기억하면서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곱했습니다. 이십씩 곱해주면은 오 대 사가 나온다. 사분의 일 대 오분의 일은 오 대 사와 비율이 같습니다. 왜냐면 비의 성질 항상 우리가 기억하고 있듯이 비의 성질을 활용했기 때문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삼분의 이 대 사분의 삼이라는 분수가 있다. 이럴 때 우리 아까처럼 해볼게요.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몇이죠? 네, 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양쪽 항에 전항과 후항에 똑같은 십이를 곱해줍니다. 한번 곱해줘 볼게요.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은 좀 보기 쉽게 적어볼까요? 양쪽에 십이를 곱해준다. 그러면은 팔 대 구가 되겠네요. 삼분의 일 대 사 대 삼은 팔 대 구로 쓸 수 있겠다. 그래서 분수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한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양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최소 공배수를 곱해줘야지 분모가 사라지기 때문에 자연수로 바뀌게 됩니다. 최소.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요, 소수와 분수가 모두 있는 경우예요. 소수와 분수가 모두 있는 경우. 이런 상황이 참 쉽지가 않죠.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영 점 이 대 사분의 일이라는 비가 있다고 쳐봅시다. 우리가 이걸 자연수로 바꾸고 싶은데 일 번도 조금 어렵고 이 번도 적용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아는 방법으로 풀면 좋잖아요. 그래서 소수나 분수로 통일을 해주는 겁니다. 소수나 분수로 통일을 해주자. 그러면은 두 가지 상황을 한번 더 다 연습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 소수로 바꿔줘 봅시다. 영 점 이는 소수니까 그대로 쓰면 되고 사분의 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분의 일은 우리 소수로 바꾸면 일 나누기 사를 하면 되니까 계산을 하면 영 점 이오가 나오겠네요. 자, 이제 소수로 바꿨으니까 쉽다. 단위수만 곱해주면 되겠죠? 소수점이 두 칸이니까 단위수 백을 곱하면 좋겠다. 백을 곱해줍시다. 백을 곱해주면은 이십 대 이십오가 나오네요. 어, 뭐 여기까지만 바꿔도 자연수로 바꿨으니까 괜찮은데 선생님은 한 번 더 나눠주고 싶어요. 이십과 이십오는 공약수가 있죠? 오. 오로 한번 나눠줘 볼게요. 오로 나눠주면은 이십 나누기 오는 사, 이십오 나누기 오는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영 점 이 대 사분의 일은 사 대 오와 같다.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과연 두 번째 방법도 사 대 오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네요. 분수로 통일을 해볼 겁니다. 분수로 통일. 자, 영 점 이는 분수로 몇일까요? 영 점 이는 우리 소수점이 한 개 들어가 있으니까 십분의 이가 되겠다. 십분의 이 대 뭐 사분의 일, 뭐 오분의 일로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백분의 이십도 좋고요. 어떠한 분수든지 같기만 하면 되니까. 십과 사의 최소 공배수만 곱해주면 될 것 같아요. 십과 사의 최소 공배수는 몇일까요? 이십이 되겠죠? 그러면 양쪽에다가 이십을 곱해줍시다. 곱하기 이십. 약분이 되네요. 어, 똑같이 사 대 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사 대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두 가지 방식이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수와 분수가 모두 있는 경우는 당황하지 말고 한 가지로 통일을 해주면 좋겠다. 소수나 분수로 통일해준다. 통일을 해주고 나면은 일 번이나 이 번의 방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이제 교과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합시다. 일 번입니다. 일 번 문제를 보니까 첫 번째 상황이랑 똑같은 상황이네요. 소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비를 바꾸는 문제입니다. 물과 식용유를 비로 나타내봤는데요. 자연수로 바꿔달라고 하네요. 비를 확인해 보니까 일 점 사 대 육 점 삼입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된다? 네, 단위수를 곱해주면 됐죠. 우리가 소수가 둘 다 한 자릿수이기 때문에 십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전항과 후항에 십을 곱해주도록 할게요. 십을 곱해주니까 십사 대 육십삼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만 바꿔도 훌륭하게 자연수로 변경이 되었지만 선생님은 한 번 더 나눠주고 싶어요. 숫자 몇을 나눠주면 좋을까요? 찾았나요 혹시? 네, 맞습니다. 칠을 나눠주면 되겠네요. 칠을 나눠주면은 칠이 십사, 이 대 구가 나오게 되네요. 일 점 사 대 육 점 삼은 이 대 구로 바꿨을 수가 있다. 자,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 번은 두 번째랑 똑같은 상황이네요. 분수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배운 대로 한번 해결을 해봅시다. 숫자를 보니까 차력을 이용해서 꽃과 꽃병을 만드는데 그 비를 한번 구해보면은 음, 꽃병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대 꽃은 사분의 일만큼 썼다고 합니다. 자, 요걸 자연수로 바꿔야 되는데 우리 어떻게 했다? 분수가 나오면 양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서 곱해주면 됩니다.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어떻게 되죠? 네, 맞습니다. 십이에요. 그래서 양분모에 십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양분수에 십이. 전항과 후항이 십이씩 곱해준다. 약분이 되네요. 사, 삼. 그래서 삼 대 사로 삼 대 사로 바꿔 쓸 수 있다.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가 정확하게 삼 번이랑 똑같은 문제입니다. 영 점 팔 대 오분의 일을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내라고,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보라고 했는데요. 소수와 분수가 모두 있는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했다? 소수나 분수로 통일해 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에 보니까 친절하게 소수로도 해보고 분수로도 해보라고 하네요. 영 점 팔 대 오분의 일. 그러면은 우리 한번 두 가지 방식으로 다 풀어봅시다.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가 뭐였죠? 아, 소수로 바꿔보라고 하네요. 자, 영 점 팔. 오분의 일은 소수로 바꿔주면 몇이 나올까요, 여러분들? 영 점 이가 되겠죠. 계산해보면 영 점 이가 됩니다. 자, 소수로 바꿨다. 우리 어떻게 해주면 된다? 단위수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소수가 한 자리씩이니까 십을 곱해줍시다. 곱하기 십. 팔 대 이가 나옵니다. 근데 한 번 더 우리가 계산을 진행하고 싶죠? 양변에 같은 수로 나눠줍시다. 이로 나눠줄 거예요. 이로 나눠줍시다. 그러면은 사 대 일이 되, 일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가 분수로 바꿔서 풀어볼 건데요. 어, 영 점 팔을 분수로 바꿔주면은 네, 십분의 팔이 되겠네요. 물론 오분의 사로 해결해도 좋습니다. 오분의 사로 해결해도 좋은데 선생님은 십분의 팔로 한번 해볼게요.
오분의 일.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했더라? 최소 공배수를 곱합니다. 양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된다. 십과 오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 되겠네요. 양쪽에 십을 곱해줍시다. 곱하기 십. 자, 십을 곱해줬더니 어, 또 팔 대 이가 나오네요. 또 나누기 이씩 해줍시다. 그러면은 똑같이 사 대 일이 나온다. 두 가지 방식으로 해결을 했는데 같은 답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잘 푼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교과서 문제도 함께 해결해 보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꿔봤는데요. 어, 우리 마지막으로 중요했던 내용들 한 번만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우리가 바꾸기 위해서는요. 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의 성질입니다. 우리가 비의 성질을 배웠기 때문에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쉽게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꼭 이거 언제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이 같다. 요거를 항상 활용했어요. 자, 문제 상황을 선생님이 세 가지로 정리해봤었습니다. 첫 번째는 소수로만 이루어진 경우 어떻게 해결을 한다? 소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단위수를 곱해준다. 십, 백, 천과 같은 단위수를 곱해서 소수점을 뒤로 옮겨서 자연수로 바꿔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분수로만 이루어진 경우인데요. 이럴 땐 어떻게 해결을 한다? 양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줘서 분모를 없애줘서 자연수로 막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당황하지 말고 최소 공배수를 찾으면 되겠죠. 자, 마지막은요. 소수와 분수가 모두 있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알고 있는 방식으로 돌아가서 풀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수로 바꿔주거나 분수로 바꿔줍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방식을 찾아서 하면 되고요. 처음에 연습할 때는 두 가지 모두 다 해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한 가지만 전달해주고 싶은데요. 분수로 이루어진 경우에서 문제 상황이 하나 발생할 수 있어요. 어떤 경우냐? 대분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대분수가 나올 때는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대분수가 있을 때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먼저 고쳐줘야 되겠죠. 대분수는 가분수로 고쳐주도록 합시다. 대분수가 나왔다고 당황하지 말고 이 과정을 꼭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방식에 대한 풀이는 선생님이 교과서 문제로 해결을 했기 때문에 복습할 때 꼭 요것들을 참고해서 우리가 복습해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안녕!